샬롬, 10월 27일 생명의 삶 QT 시간입니다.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등불이 되고 또 나침반이 되기를 간구하며 소원합니다. 오늘 함께 우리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40장 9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. 함께 읽고 요셉의 말대로 된 두 관원장의 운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또 기도하겠습니다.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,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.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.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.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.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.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, 나도 꿈에 보니 흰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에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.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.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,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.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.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. 아멘. 네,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이제 요셉이 감옥 안에서 술 맡은 관원장과 또 떡 굽는 관원장, 바로의 음식을 맡았던 그 신하들의 꿈을 해석해주는 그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.
요셉의 그 이야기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해석한 그 내용대로 3일 후에 술 맡은 관원장은 이전 자리를 다시 되찾게 되고 떡 굽는 관원장은 나무에 매달려 죽게 됩니다. 요셉의 부탁에도 불구하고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잊어버렸습니다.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좀 주목하고 함께 기도할 것은 요셉의 그 해석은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입니다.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고 또 요셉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 꿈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가 명확히 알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. 즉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지혜를 주신 것은 앞으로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그런 은혜와 또 은사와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, 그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오늘 말씀 가운데 14절을 다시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. 당신이 잘 되시거든, 술 맡은 관원장에게 부탁하는 요셉의 말이죠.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라고 요셉이 부탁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말씀 가운데 요셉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더 의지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하나님께서 이 요셉의 말을 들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 요셉을 그 감옥에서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잊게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것 같습니다. 하나님께서 요셉을 다시 그 감옥에서 나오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요셉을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시고 또 모든 사람들을 7년의 흉년 가운데서 구원해 내신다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다는 것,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. 우리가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내가 혹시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지 우리가 되돌아보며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신 우리의 모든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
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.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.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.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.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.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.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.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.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.